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김문수는 한동훈을 등에 업었다. 네, 그리고 장동혁은 내부 총질 끊어낸다. 이렇게 대립을 하고 있어요. 지금 저 이재명은 심지어는 말도 안 되는 자들을 사면하고 있고, 또 기업을 외국으로 내쫓아 버릴 수 있는 그러한 노란봉투법을 통과시켰습니다. 결국에는 이 군산의 사례를 봤을 때 완전히 지금 군산 어떻습니까? 노조만 남는 상황, 네, 노조만 남는, 기업은 떠나고 노조만 남는 상황, 그런 상황이 되고 있는데 지금 이 국힘 보세요. 이거 정말 기가 막히니, 막히지 않습니까? 저 한동훈이 저자가 김문수를 또 지원을 하는가 하면 안철수하고 또 김문수가 만나는가 하면 완전히 지금 저 김문수는 기에 줄타기 하고 있는 거고, 그리고 장동혁이는 완전 극우화되어 있는 거고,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 한동훈이 안철수, 김문수, 장동혁이 그리고 김, 저 전한길이 싹 다 쓸어내고 새로운 보수 정당이 나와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